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익 최다 응시 만점 강사 김대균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월 이십오일 토익은 listening은 중급 정도, 그런데 파트 오, 육, 칠이 은근히 난이도 중상, 중상은 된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어, 좀 reading이 불토익이 아니었나. 느낌은 불토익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불토익이었습니다. 그걸 조금 분석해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파트 일은 처음은 holding이 들리면 답이 잘 된다. 두 번째 wearing eyeglasses, 두 사람 안경 끼고 있는 거. 어디 놓여 있다 할 때 아, 여기 items를 썼어요. Items are placed on the cabinet. 뭐 이런 거. 그리고 Potted plants are placed in the corner. 이 화분이 코너에 있었죠. 이제 그런 거 있었고, 아, 여자들이 뭘 마시고 밖에 있었어요. 그래서 eating outside, eating outside. 그리고 여섯 번째가 어려웠는데 카드를 건네주고 있는 게 conducting a sale. 이런 게 이제 답으로 출제가 됐습니다. 파트 일은 전부 다 아주 어려웠던 건 아닌데 이는 전통적으로 어렵죠. 이번에도 간접적인 대답 은근히 꼬아낸 거 계속 나왔습니다. 그래서 난이도 중급 이상은 유지를 했고요. 그 다음에 그래픽 문제 삼, 사에서 여러분 저 시계 문제 많이 묻는데 시계가 아, 그 모양의 그 숫자가 없는 그런 시계가 잘 팔렸다. 그래서 그게 세 번째 시계가 정답이 되죠. 그죠? 예, 좋은 시계 갖고 싶다. 그 시계 보니까. 그죠? 요새 시계 안, 타, 안 차지만. 아, 그리고 아, 그 다음에 파트 오 백일 번부터 많이 틀렸는데 himself예요. himself. 재귀대명사 없어도 되는 단어 강조의 himself. 그리고 except가 when절을 취할 수 있죠. 그래서 except when blah blah. 그래서 이제 그 모자는 항상 착용해야 된다. 밥 먹을 때 빼고 except when 주어 동사 except가 정답. 그리고 뭐뭐 빼고는 other than입니다. other than. 그리고 carefully가 답인 거 아까 어떤 학생이 이제 어려워했어요. exactly는 오답이에요. 예, carefully가 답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가 은근히 틀릴 게 많았어요. 그 육도 문맥을 시원하게 잡지 못하게 빈칸 채우기 문제가 나와서 어, 좀 어려웠습니다. however가 답인 문제, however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지만 문맥 잘 잡아야 되고 문장 넣기 문제도 그렇게 쉽지 않았어요. 그리고 동의어 문제 파트 칠 Address, deal with. Address는 deal with고요. Move의 동의어는 proceed가 아닙니다. 이 proceed는 자동사로 전치사 to 같은 게 필요해요. Proceed to 또는 일을 진행하다 할 때 proceed with. 근데 동의어 빈칸 채우기는 대입시켜서 동사 패턴도 똑같아야 돼요. 그래서 transfer, transfer가 move의 동의어라는 거. 그리고 백구십일 번에서 이백 번까지는 B B B C C C B D B D 어, 이렇게 됐어요. 어, 그래가지고 어, 여러분 끝까지 푸시는데 어제 예상 드린 영상도 다시 봐주세요. 분명히 길고 어려울 거라 그랬죠. 독해 이번에 단문 독해도 길고 어, 더블 triple도 지난번 시험보다 조금 길게 어, 예상했는데 그렇게 나왔습니다. 아셨죠? 또 앞으로 토익후기 계속 진행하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또 아프리카 팬가입 잊지 마시고 또 어, 우리 화요일 정규방송 아프리카티비 김대균 토익킹 매주 화요일 밤 아홉 시 하는 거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학원 오시려면 김대균 학원 오시면 되겠습니다. 삼성동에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어우, 인사하고 마무리하겠어요. 어떤 인사를 해드릴까요? 네, 우선 반가웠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네, 최고를 추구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안녕. 네. 아니다. 이 좀 그래도 보여드릴 건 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시원한 길을 가고 있습니다. 인생은 즐겁게. 토익은 김대균과 함께. Thank you.